이거
육백이십사억 원임 시오덕.
삼- 마이너스 삼천 원이야.
아니 그건 케인세고 임마.
아.
아줌마 코커진 베이컨과 뉴비.
마이너스 삼천억 원이다.
엄마, 코코넛 베이컨과 뉴비, 비터 뽀뽀 데코 레인 이.
천이사 퍼리임.
비타 뽀뽀 데코레이션?
물음표.
나도 이제 곧 삼 층이다 이제.
프리아시 케인
퍼리 차이.
뭔 퍼리 차이야 임마.
삼 층이라고. 나, 나도 삼 층. 나, 나, 나도 삼 층인데? 삼 층이 좀 엄청 길어, 이게. 삼 층이 좀 엄청 길어, 이게.
비터 초코 데코레이션이야 빡대야.
비타 뽀뽀 데코레이션이야.
비터 뽀뽀 데코레이션이.
비터 뽀뽀 데코레이션이야.
물음표.
비터 뽀뽀 데코레이션.
비타 뽀뽀 데코레이션.
천이사 차이.
아니, 왜? 맞잖아.
아니 비타 뽀뽀 데코레이션이라고.
그러니까 비타 뽀뽀 데코레이션.
퍼리 아저씨 퍼리 주세요. 한 개 말고요.
아 뇌절이야 그만해. 피, 퍼리 아저씨 그만해 이제.
천이십사억 개 주세요. 작은 거 말고요. 큰 거 주세요.
그거 너무 너무 많이 했어.
치즈도 육백이십사 억 개 주세요.
근데 치즈가 육백이십사억 개면 얼마나 많은 거야?
안 사요. 어쩔.
아니 퍼리를 왜 주라는 거야 근데 진짜.
아, 이거 어떡해.
육이사 프로.
아니 그러면서 퍼리 아저씨 노래에다가 임마.
갑자기 육이나 프로가 왜 나와?
천이사 프로.
육이꾸드
맞아. 정답.
천이꾸드
겠냐?
아,
히읗. 오이사 프로.
오이산 없었잖아 그냥.
오이사, 오이사 내 사투리인데. 아니, 근데 나 연습할 때 있잖아. 그 박스 밀기 있잖아. 육 층, 육 층에 박스 밀기 있는데,
육이사 큐 앤 에이에 나왔는데.
거기서 엄청 많이 떨어져가지고, 연습할 때. 응? 용화 탑, 화려하시 몇 층이야?
삼 층.
삼 층? 아, 다 깼, 다 깼는데?
구라치지 마 너. 너 내가 지금 이거 보니까
나, 나 깼어, 깼어. 나 깼어! 깼어.
아니 사 층이잖아 너 빡대가. 사 층이잖아 임마.
후야씨 때문에 떨어졌어.
내가 반전 봤어 임마.
어떻게 봐, 그걸.
아니, 관전 있잖아. 관전 버튼도 모르니 천이사 게이야.
어, 모르는데?
아, 진짜 역시 현아가 좋아할 만하다.
나 이 게임 안 해봐.
퍼리게이.
퍼리 게이는구나.
나 이 게임 시작한 이유가 육이사 때문에 시작한 건데.
본인, 본인은 데니 때문에 시작한.
아니,
근데 지금 에스씨를 깬
네, 네. 나 솔직히 부찐날에서 누가 제일 잘해?
본인, 본인이 가장 잘한다. 난 티오비티고 넌 티오디씨잖아, 임마.
아니다.
나가.
뭔 나가야 나감, 임마.
아니, 나 그거 다섯 시간 만에 깼다고, 다섯 시간. 아홉 살 때 다섯 시간 만에 깼어.
아, 그러면은 난 천구십일 분에서 깼으니까 천이사가 살짝 더 꾸준인가?
근데,
점.
천이사 떠진 것 같은데?
아니, 그 삼 층 줄, 줄이, 줄에서 걸쳐서 딱 줄에서 떨어졌는데. 삼 층 줄에서 걸쳤어.
정답입니다.
떨어지게 했는데 삼 층 딱 줄에서 걸쳤어. 허리아저씨 사 층이지.
어.
어, 나 욕할 뻔했어.
여기 아닌데? 잠깐만. 좆됐다.
나, 나, 나 딱 그 말 하려 했어, 방금 전에. 허리아저씨 사 층이라며 떨어졌어.
천이사가 가장 많이 하는 말. 일 번 퍼리 아저씨, 이 번 현아.
퍼리는 과학이다.
나 안 할래.
와, 빡종했다.
점.